안녕하세요. 트롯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59회 강원특별자치도민체육대회 개회식이 5월 31일 오후 5시 30분 양양종합운동장에서 열립니다. 이 행사의 입장은 오후 4시 30분부터 선착순 무료 입장으로 축하 공연은 오후 8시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날 행사에는 양양취타대 공연과 태권도격파 퍼포먼스 국악과 타악의 공연, 양양 르네상스 공연, 400대의 드론쇼와 인기 가수 공연으로 이어집니다. 이날 출연하는 가수는 안성훈, 나상도, 추혁진, 비오, 정다경, 하모나이즈가 축하 공연을 펼칩니다. 강원특별자치도민체육대회는 5월 31일부터 6월 4일까지 5일간 뻗어가는 양양에서 하나 되는 강원의 힘 이라는 슬로건으로 열리며 도대 18개 시군 체육인과 임원 가족 1만 2천여 명이 함께해 화합과 열정의 무대를 선보일 예정이라고 합니다. 양양군은 개청 이래 처음으로 여는 강원특별자치도민체육대회의 붐조성과 성공 개최를 위해 체육회, 유관기관 단체로 구성된 대회조직위원회를 구축하여 대회 준비에 만전을 기하고 있다고 합니다. 대회의 화려한 막을 여는 개회식은 양양취타 공연을 시작으로 태권도격파 퍼포먼스 등 400여 대의 드론이 밤하늘을 수놓으며 장관을 연출하고 이어서 인기가수 안성훈, 나상도, 추혁진, 정다경, 비오, 하모나이즈의 공연으로 개회식을 마무리한다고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